안녕하세요. 십일월 이십사일 목요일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사도행전 이 장 좀 건너뛰어서요. 삼십육 절, 삼십칠 절 보시겠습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이 정녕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아멘. 왜 제가 좀 건너뛰었냐면 쭉 그 다윗에 대한 설명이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부분은 좀 건너뛰고요. 음, 다윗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우편에 계시도다. 하나님 우편에 계신 것을 설명을 했고요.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쭉 그 이제 설명이 나오고, 그런데 이제 삼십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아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이 놀라운 사실을 이스라엘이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 유대인들, 제사장들 이런 사람들이 빌라도와 합심해가지고 예수를 십자가에서 처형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죽이는 일은 로마가 할 수 있고 또 바리새인, 제사장, 유대인들이 짜고 얼마든지 할 수 있었습니다. 죽이는 데까지는 할 수 있었어요. 예수를 십자가에서. 그런데 죽이면 뭐합니까? 하나님이 다시 살리시는데요. 그러니까 세상의 어떠한 권력보다도 하나님이 더 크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께 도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또 어리석, 어리석은 사람이 누구냐 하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나를 믿으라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내 말을 믿고 내 주먹을 믿고 그러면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보다 더 높은 것처럼 신의 존재를 외면하고 무시하고 자기 똑똑한 것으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죠.
세상 권력이 얼마든지 하나님의 사람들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살리시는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지만 하나님은 그분을 다시 살리셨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예수를 처단할 때까지만 해도 이제 다 끝났다. 이 군중을 소동케 하는 이단자 예수를 잡아 죽였으니 이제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그 당시에. 그런데 그들의 그 생각이 삼 일 만에 무너졌습니다. 삼 일 동안은 아 이제 우리가 다 끝냈다. 이제 조용해지겠구나 이렇게 생각했겠지만 삼 일 후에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다시 등장하는 것을 보면서 사람들은 덜컥 겁이 났을 겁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그리고 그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사람들이 다시 재집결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때부터는 이제 상황이 달라지는 거지요. 죽이는데 앞장섰던 사람들이 그때부터 이제 쫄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은 점점 점점 예수님을 높이셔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라고 하는 이것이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그래서 이 말을 듣고는 사람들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삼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주와 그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너희가 십자가에서 죽인 그 예수를 하나님이 그렇게 높이셨다. 이 말을 듣고는 마음에 찔렸어요. 양심은 있으니까. 또 사실을 말한 거잖아요. 사실을. 그러니까 마음이 찔렸습니다. 그러면서 베드로와 사도들에게 물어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예수를 살려서 주님이 되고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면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이제부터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걸 물어본 거예요. 이게 진정한 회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음의 찔림, 그러니까 듣고 그, 그 시대에 주시는 말씀을 듣고 마음의 찔림이 있어야 돼요. 아이고, 우리가 잘못했구나. 예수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우리가 잘못했구나. 예수 죽이는 일에 함구하고 있었던 우리가 잘못한 거구나.
그리고 마음에 찔림이 있어야 됩니다. 양심의 가책이 있어야 되는 거죠. 제일 그 개선이 안 되는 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무슨 말을 해도 건성 듣고 마음에 울림이나 찔림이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대책이 없어요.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좀 연약해서 늘 힘이 없어도 여, 예, 연약하기 때문에 늘 힘이 없어도 음, 그때그때마다 뭔가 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즉각 즉각 반응이 오고 연약해서 그대로 살지는 못한다고 할지라도 아이고 자기가 잘못한 것을 깨닫고 뉘우치기도 하고 돌이키려고도 하는데 예, 마음이 약하고 의지가 약해서 거기서 완전히 예, 돌아서지 못하고 반복하더라도 그래도 마음에 찔림이 있는 사람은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다만 환경이 또는 자기 의지가 약해서 완전히 거기서 돌아서지 못하는 것 뿐이지 뭔가 마음의 소리는 듣고 있다는 거지요. 말씀 앞에서. 그런 사람들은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그런데 무슨 말을 해도 저게 무슨 말인지, 나한테 하는 말인지 누구한테 하는 말인지 받아들이지도 않고 건성 듣고 그리고 마음에 전혀 동요가 일어나지 않는 사람들은 가능성이 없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성경에서 바로왕 같은 사람들이잖아요. 모세가 가서 무슨 일을 해도 강팍하기가 돌덩어리 같아가지고 깨닫지 못하는 거죠. 찔림이 없는 거죠. 찔림이. 그런 사람들은 가능성이 없어요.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의 마음 자체가 그렇게 굳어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지요. 그런데 다행히도 에, 이러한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또 에, 예수님에게 유대인들이 한 일, 바리새인들이 한 일에 대한 지적을 받고는 어찌할꼬 하고 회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어찌 해야 되느냐? 여기까지 가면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이제부터 그럼 우리가 어떻게 믿어야 되느냐? 내가 그동안 믿는다고 했는데, 하나님을 내가 안다고 생각했는데 잘못 알고 있었다면 이제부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믿는다고 했는데 잘못 믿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나와야 되거든요. 이게 안 되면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몰랐고 시대가 바뀌는 것도 몰랐고 예수님이 오셔서 새롭게 이제 복음을 증거하시는데도 전혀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고 알지도 못했잖아요. 지금도 저는 똑같다고 봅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가 가까이 임박하는 가운데서 시대가 바뀌고 또 우리가 들어야 될 메시지가 더 차원이 높아져야 되는데 그런 거에 대해서 알지 못하고 있다면 기회가 없는 거지요. 정말 마음에 찔림이 있고 그리고 어찌할꼬 하는 이 회개의 마음이 있다면 가능성이 저는 백 퍼센트 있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냥 머리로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 그게 얼마나 신앙에 도움이 되겠습니까? 근데 그거 그 그때그때 주시는 말씀들이 머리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으로, 우리의 가슴으로 내려와서 거기에서 완전히 소화가 되고 내 것이 되어서 머리에 있는 말씀보다 가슴에 있는 말씀으로 이렇게 발전한다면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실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의 신앙 어찌할꼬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에 찔림이 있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